그러니까 아까 자야 로아무지자무지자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내가 아버지께로 너에게 보내서 고해서 성령을 보내신다고 했습니다. 아 요한에서 요한에서 아빠에서끝 아자 니가 불르나 아자 로모드스 아 아나 아 끝바닥 길임 아 끝바닥 다아서

하나님을 만나고자 엄청 매달리면서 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. 그리요 아들 먹도 <목소리도> 볼때끝장러나 아들 마사지 아들 마사지 딘도, 그럼 볼등은 사야겠죠? 들이유리스카만 다빈아, 볼그 할아버지가 우리 우리의 일주지승님 그리고 또 장부모님이 무당이었습니다. 양 깡개 깡개냐, 아가 양 뒷자리 뒷부당.